왜냐하면은 이미 지위를 가지고 계시고 카르텔도 있고 지금 되게 뒷배가 <laughs> 영상을 남겨놔야 돼요 지금.
뭐 지위를 가지고 있어요. 무슨 카르텔. 겠네. <laughs>
이거 만드신 건데 한번 드셔보시죠.
좋아. 이게 제가 만든 거 둘 다 푸신 건가요?
네. 네, 왜냐하면은 얼마나 짜게 만드셨는지 좀 보고.
아니에요. 저 일부러 그러지 않았어요.
네. 근데 지금 어느 정도의 짝이냐면은 조개탕에다가 소금을 조금 집어넣은 듯한 짝이.
저는 딱 맞는데? 제 입맛에?
지금 스트레스가 살짝 올라오셨네요.
아, 원래 짠 게 좀 땡기면 스트레스가 받는 건가요?
네.
아, 제가 진짜로 긴장을 안 하는 스타일인데, 아, 오늘 긴장이 많이 되네.
긴장을 하면 약간.
만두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네. 되게 그것처럼 진행하시네요. 공중파 느낌이다. 아, 만두도 한번 먹어봐야죠. 이렇게 야무지게 먹어야죠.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맛있는데? 전 진짜 완전 대만족입니다. 아, 또 재료를 신선한 걸 준비해 주셔가지고 저는 그냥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덕분에 맛있게 나왔죠.
재료는 어제 시켜가지고 딱히 신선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참 좋네요.
아, 점수 좀 따볼라 그랬는데.
사실 점수를 따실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이미 지위를 가지고 계시고 카르텔도 있고 지금 되게 뒷배가 <laughs> 쥐도새도 모르게 사라질 수 있습니다.
뭐 지위를 가지고 있어요. 무슨 카르텔. 겠네.
그래서 영상을 남겨놔야 돼요 지금.
<laughs>
그래야 나중에 이제 수사 같은 걸 할 때 잘 쓸 수가 있어요.
아니, 무슨 수사를 해요. 와, 갑자기 제가 잠재적 범죄자도 아니고.
범죄자는 제가 되겠죠. 도티, 소속사, 스트리머, 폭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대서특필.
<laughs>
제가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네.
MCN에 새로운 크리에이터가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교육해 주시잖아요 지금.
네네네.
첫 교육 때는 도티님이나 필성 CEO님이 오신다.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된 영문이죠?
저도 지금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섭외를 받은 것도 없고 지금 파트너십 팀이 오히려 저보다 훨씬 전문가예요.
네. 아,
커리큘럼에 제가 없었기 때문에 안 간 거지 원래 가야 됐는데 안 간 게 아닙니다. 진짜 확실히 하셔야 돼요. 필성이는 모르겠네요.
하지. 아, 너무 확실히 묻을 사람을 결정하셨군요.
<laughs> 너도 마 당해봐 마. 꼬리 자르기 아닙니다. <laughs> 걔가 어떻게 꼬리예요? 머리지.
필성 대표님하고는 그 연말 파티 때 한 테이블에서 얘기를 해봤죠. 근데 계속 약국 얘기만 하시더라고요.
약국 얘기요?
네.
왜요?
저희 부친께서 약국 운영하시는데 그 얘기를 계속 하셔가지고
아, 맞아요, 맞아요. 약국 카르텔이라니요. 지금 무슨 소리세요?
이렇게 채팅창에 휘두르시는 모습 안 좋습니다.
휘둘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적당한 리액션을 해드린 거죠.
네네. 손바닥 안에 있다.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네.
예전에는 카오스 이런 거에 빠져서 하셨다 그랬잖아요. 왜 갑자기 마크로 하신 거예요?
아, 그게 이제 영상 편집을 배우게 된 계기가 또 있어요.
아, 직접 편집을 하셨었어요? 채널에서?
저는 제가 다 편집했었어요.
아, 진짜요?
편집하고 썸네일 만들고 메타데이터 쓰고 A부터 Z까지 아무도 안 도와주고 제가 다 했어요, 처음에.
오.
한 2년 반 동안?
아, 진짜요? 아, 대표님이 혼자서 그렇게 알아 하셔가지고 소속사도 그냥 방치하시는군요.
아니, <coughs> <coughs> 아니 이게 왜 그렇게 갑니까?
아, 아니야, 이게 궁금해가지고.
잠깐만, 진짜 찐으로 사레 걸렸네. <coughs> 물 좀 마실게요. <coughs> 마이크. 근데 이제 제 영상 편집을 배우게 된 계기가 김연아 선수를 너무 좋아해서 팬카페 막 이런 활동하고 그랬는데, 저는 진짜 진성 덕후라서 김연아 선수 관련돼 있는 영상을 내가 구할 수 있는 거 다 구했어요.
네.
주니어 시절, novice 시절부터 해서 후지TV 버전의 앵글, 프랑스 버전 앵글, 김연아 선수가 30프레임으로 뛰는 거랑 60프레임으로 뛰는 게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프레임별 다 모아놨어요, 진짜 영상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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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드무비네요?
그러다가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나도 팬들 사이에서 좀 네임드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에 독학으로 편집을 배웠어요.
네. 아, 또 이제 그 멋진 모습을 모아가지고.
아, 그게 제 유튜브의 첫 영상이에요, 사실.
아, 그걸로 시작하셨나요?
지금 도티TV 계정은 아니고요.
아, 다른 계정으로 내가 나의 첫 창작물.
그 당시 8년 전에, 아, 네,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한 첫 영상, 연아루라고 치면 유튜브에 아직도 나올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야, 조회수 오르겠는데?
그래가지고 그 영상 같은 거 막 만들면서 활동하다가 나는 영상 편집도 할 수 있고 게임을 좋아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오스라는 게임으로 만들기엔 카오스가 그 당시에 이제 점점
네네. 네. 연하루로 첫 창작물을 만드시고 갑자기 거기서 마크가?
그쵸. 이제 제가 어쨌든 난 이 일을 하기로 했으니까 가장 트렌디한 게 뭘까?
네.
아프리카 TV에 들어갔는데 랭킹 1등이 양띵이라고 돼 있었어요.
네. 그죠?
그래서 이제 들어갔더니 양띵님이 마인크래프트를 하고 계셨던 거죠.
네.
계속 보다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냥.
아.
그게 너무 재밌어서 마크에 빠져가지고 이제 양띵님 팬카페에 시청자 참여 컨텐츠를 모집하시길래 신청을 했는데 된 거죠.
네.
그래서 양띵님 덕에 제 목소리가 시청자분들한테 전달되기 시작했고, 그걸로 또 용기를 얻어가지고 개인 채널을 시작하게 된 거죠.
양띵님 결혼하셨잖아요.
맞아요. 결혼식도 갔다 왔죠.
뭐 하셨죠?
축의금 했죠.
아, 알겠습니다. 다른 건 없나요?
또 몰아가시네.
아니, 궁금해서.
와.
저 같으면은 그 정도면은 거의 약간 뭐 냉장고가 서너 대 간다. 그죠? 네. 그 정도 하셨다.
아우, 집을 해줬어야 된다는 채팅은 도대체 뭡니까?
아.
<laughs> 아니, 아, 마크로 집을?
마크에서 집?
아, 지어드릴걸.
양띵님만을 위한 신혼집을 지어줬다.
아, 그럴 수도 있었을 텐데.
네. 그 정도는 할 수 있었을 텐데.
저는 진짜 항상 양띵이한테 감사해요.
네네.
가끔 카톡도 해요, 그래서.
아, 가끔 카톡.
네. 그 내용으로.
네.
항상 은혜가 있다고 생각한다. 네.
항상 은혜 입었지만 카톡은 가끔. 왜냐하면 사람들과는 거리가 필요하니까. 너무 가까이 가면 고슴도치에 찔릴 수가 있으니까.
<laughs> 아니, 필요해서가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예.
아, 그런 게 아니에요? 아. 지금도 혹시 얼굴은 보고 지내시죠?
그럼요. 예, 뭐 기회 될 때 보죠.
아. 왜냐면 예전에는 이제 크루 활동 이렇게 하셔가지고 되게 꽤 있었으니까.
네. 예. 마인크래프트는 당시에 약간 그렇게 활동하는 게 트렌드였고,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했을 때 시너지가 나는 경우가 많았죠.
아. 네. 아, 그러면 이제 그 팔로워 목록에서 가장 위에 있는 사람이 하는 컨텐츠를 비비면 되나요?
네. 아, 그 뭐 무슨 표절 논란 이런 걸로 몰아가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전혀 생각하지 않았는데 진짜 갑자기 이런 얘기를 본인이 꺼내시고 청문회 나가셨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아. <laughs> 네. 그러네.
근데 가가지고 어디까지 털릴지 뭐 그냥 아 뭐야 저 친구 그냥 혼자서 혼자 터는구만 요즘 밤인가 이래가지고 이겠는데?
야. <laughs> 밤인가래. 근데 이제 거기에서 제가 아프리카 원래 생방송도 했었어요.
네. 네네. 네네.
그게 게임 크리에이터들의 국룰이었거든요, 당시에는.
아, 네.
베스트 BJ도 달았었어요.
데뷔.
특히 신인상 후보까지 됐었어요.
신인상 후보.
그래서 시상식도 갔어요.
후보.
후보.
예.
근데 이제 그 시상식에서 내심 조금 기대를 했거든요. 저는 못 받았어요. 네.
뭐예요?
뭐 제가 받을 상황이 아니었으니까 안 좋겠죠?
아, 혹시 그 담당 매니저분이 있었나요?
아니요, 그때 뭐 그런 거 없었죠.
그분한테 너무 가끔 연락한 거 아니죠?
네. <laughs> 네.
다 주는 것 같은데 갑자기 혼자 안 받으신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그걸 못 받아서 사실 조금 삐졌었어요.
예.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지.
네. 네네네. 네.
기대를 조금 했으니까.
네.
그래서 나는 아프리카에선 여기까진가 보다.
아,
아예 그냥 내 메인 플랫폼은 유튜브로 가자.
아, 여기가
그러면서 그 1-1, 2, 3, 4 스타일의 영상이 아니라 하루 20분씩 단편으로 기승전결을 이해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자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대박 났어요.
네. 아, 아, 그쵸, 그쵸. 네. 야, 기획의 시대다.
그쵸?
그때부터 알고리즘을 파악을 하셨네요.
잘 됐죠? 알고리즘에 대한 것들은 공부를 진짜 많이 했고 노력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구글 코리아 유튜브의 가장 높은 분께서 도티를 보고 배워야 된다라고 하셨어요.
네.
진짜 팩트! 유튜브 플랫폼을 활용하는 법. 제가 게임 크리에이터 데이 행사 때 나의 브랜딩을 하는 법에 대해서 강연을 했거든요.
네. 그거 왜 강연만 하시고 소속 크리에이터들한테는 안 들려줘요? 지난 연말 파티 때 그런 강의나 해주시지 왜
누가 연말 파티에 그런 강연을 듣고 있어요.
유튜버들 입장에서 얼마나 피가 되고 살아야 돼. 와, 이 사람 성공한 유튜버가 와 이런 노하우를 알려주다니.
근데 그게 있습니다. 지금은 안 통해요. 불과 한 3, 4년 전만 해도 아니, 뭐 빨아들여 먹었다기보다는 당시에는 뭐 그래요.
이미 다 빨아 드신 거예요, 그러면? 회사 차원에서 멘탈 케어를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나요? 그게?
네, 저희 만약에 뭔가 본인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거나 하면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심리치료 프로그램.
네. 네.
네.
직접 하셔도 되겠는데요, 지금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제가요?
네.
근데 진짜 뭐 저한테 받길 원하시면은 말씀하세요. 제가 진짜 기회가 된다면 통화라도 무조건 해드릴게요.
어, 음, 좀 전에 그 무조건 이제 연락을 하라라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약속. 네.
이 얘기를 언제 들었나 생각을 딱 해봤어요. 작년 연말 파티 때였어요.
네.
누구든지 저와 컨텐츠를 함께 하고 싶으시면은 언제든 연락을 주십시오.
네. 언제든.
그래서 지금 1년이 지났어요.
네. 그래도 이렇게 하게 됐네요. 결과론적으로는 제가 지킨 거지? 인정하세요, 빨리. 지킨 거잖아요.
아, 1년이 걸렸지만 지켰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신청을 하시면 1년 번호표 뽑고 1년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니. 네. 번호표를 아니, 그게 아니라 누가 보면 1년 전에 섭외를 했는데 지금 나온 것 같잖아요.
네.
그건 아니잖아요. 2주 전쯤이죠?
네네.
그때 이제 촬영하면 좋겠다라고 진짜 너무 좋은 제안을 해주셔서 그때 성사가 된 거지 1년 전에 약속한 건 아닙니다.
네. 네네. 네네. 그쵸. 당황하셨네. 그렇긴 합니다.
여기서는 모든 건덕지를 안 줘야 되기 때문에.
떳떳하지 못하시다고. 알겠습니다. 아니면 말고요. 뭐.
오늘 제가 여기 나오는 거를 직원분들이 되게 예의주시할 거거든요.
네네. 네네.
왜냐면 도티님 승우아빠 채널 나간다고?
네네.
어떡하지? 걱정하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laughs>
저는 지금 그 샌박 사무실 가면은 완전 꿈이에요, 지금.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거 제가 장담할게요.
네, 지금 완전.
이거 오해예요.
네.
덕분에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계기고 모든 것들은 다 시간이 지나면 그 진의를 알게 되잖아요.
그죠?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고, 정말로.
그런 거는 확실히 있어요. 왜냐면 지금 아직 소속을 하고 있고, 왜냐면은 회사 이름이 벌써요.
네.
제가 길드명 지을 때 굉장히 고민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캐릭터명 짓고 이럴 때. 뭔가 그 끊임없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이름이잖아요.
야.
사실 이름빨로 있는 거니까 그 사명 변경하지 마시고요.
네. 네. 아, 네네.
사명 변경하면 저 나갑니다.
네. 아우, 절대로.
네, 사명 변경하지 마시고.
네. 진짜 그래서 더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고요. 샌박 묻었네가 아니라, 와, 샌박이랑 한대가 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어요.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동안 불편하셨던 분들 또는 실망하셨던 분들, 그냥 100번 저희 잘못이라고 생각하셔도 그게 맞고요. 더 잘하겠습니다. 떠난 전 여친, 전 남친, 나중에 보니 아유, 나랑 있을 때 잘하지, 둘이 지금 잘 지내서 보기 좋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게. 네.
그 뭔가 그 비유가 시청자들 입장에서 굉장히 듣기 불편한 비유였는데, 네, 화가 나신 분들이 많아졌어요.
<laughs> 네. 그런가?
갑자기 여론이 좋았는데
아, 네네. 벽을 넘었다고.
갑자기 이제 좀, 예, 이게 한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한순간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예, 서신 잘하라고 이렇게 막 뜨는데, 네.
앞으로 저희도 더 열심히 서포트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것도 1년 정도 기다릴게요.
네.
네, 그래서 뭐, 네, 아무래도 회사가 뭐 사정이 또 있다고 하니까, 네, 뭐 저로서는 뭐 이해해드릴 수밖에 없죠.
네, 여러분 다 각자의 사정이 있는 겁니다.
제가 뭐 딱히 뭘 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유, 그럼요.
이래라 이래 샌박 이래라 라고 하시는 분들, 네, 진짜 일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니 뭐, 네, 그럼요.
일 안 했던 것도 아니야. 진짜 나도 억울해. 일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럼요. 지금 이렇게 지금 이거 보고 지금 웃는 사람 딱 한 명 있는 거 알죠? 빨리 그분 데리고 오세요.
누구?
지금 있잖아요.
누구? 이필성? 아, 이필성?
지금 혼자서 야 고생이 많다 이러고 있겠죠.
아. 야. 근데 제가 그러면은 진짜 그냥 터뜨리고 갈게. 만약에 승우 아빠님 채널과 컨텐츠에 이필성이 필요하다 그러면 제가 데리고 올게요.
아, 진짜요?
아.
그거는 뭔가 문제가 더 터지면 제가 그때 요청드릴게요.
아. 아. <laughs> 각 나올 때? <laughs> 그건 맞지.
대표는 사드시라고.
아, 그 홍보 하나 더 해도 되나요?
무슨 홍보를 하러 오셨죠?
아니, 제 홍보는 아닌데 뮤직 팀이 좀 더 활성화가 많이 되면서 그 조재원 유이 커플이 음원 발매도 하고 지금 저희랑 같이 컨텐츠를 제작해서 이제 하고 있거든요.
네네. <laughs>
우리 아니에요.
지금 나가라고 떴어요, 일단.
제가 봐서 재밌길래.
타 채널 광고를 여기 와서 하시네요. 본인 채널에서도 안 하시고. 그런 거 본인 채널 커뮤니티에다가 올리세요. 여기 가시라고.
뭐 이왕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사람도 많겠다.
<laughs> 진짜 여기 와서 지금 갑자기 지금 <laughs> 지금 오늘 이제 사실 처음 뵀잖아요.
저 두드려 맞기만 합니까? 실속 좀 챙기게요. 어? 네.
대화를 나눠보니까 기본적으로 인간이 너무 선해요.
아, 저 나쁜 놈이에요, 여러분.
악을 좀 키워야 돼요.
어? 마, 너, 마, 트수들 마.
네.
어? 아, 죄송해요.
네. 검은 무언가를 넣으세요.
그 검은 어딘가를 넣을 만한 공간이 또 어디 있을까요?
방송이요?
네.
아니 뭐 인터뷰도 나가셨잖아요.
무슨 인터뷰?
띠또.
아, 침터뷰? 아니, 거기 말고. 그러니까 뭔가 좀 검정색을 묻힐 만한.
그분만큼 검은 분이 어디 있어요?
아, 그분 검지 않아요. 뭐가 검해?
아, 농담이에요, 농담.
<laughs> 거기서는 엄청 분위기 좋았어. 여기 오늘이 더 힘들어. 여기가 더 검해요. 여기, 야, 거기가 끝판왕일 줄 알았는데 여기가 훨씬 심하네.
그렇죠.
농담이고요. 너무 좋은 자리였어요.
아 맞다.
아니.
이걸 안 받으려 그랬네.
그러니까 저만 안 받으시면은 너무 묻기 싫어하는 거 티나니까. 네. 네.
생각보다 따뜻하신 분인 듯하고 뒤에 물음표까지.
<laughs> 생각보다 따뜻하신 분인 듯?
알겠습니다. 네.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즐거웠던 저녁 시간이었으면 좋겠네요.
네, 여러분들도 식사 잘 챙겨 드시고요.
네. 오늘도 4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다른 컨텐츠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한동안은 이제 같이 한 끼가 없겠지만 뭐 다른 방식으로 재밌는 컨텐츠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